윤석열 대통령이 한미일 정상회의에 미국에 참석을 했습니다. 이번 한미일 회담은 안보, 경제에 대해서 회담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제 오전에는 발언을 하고 부모님 발언을 하고 부친 발언을 하고 어제 오후에 미국으로 출국을 했습니다. 장례기간 3일 동안도 윤석열 대통령은 업무를 대통령실에서 업무를 봤습니다. 공과 사를 가리는 대통령이기 때문에 부친이 돌아가셨다 해서 업무를 안 볼 수가 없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친은 돌아가시기 전에 연세대에 기부를 했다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비난하고 비판하는 세력들은 많지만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1년 몇 개월 하는 동안 대한민국을 살렸습니다. 왜 비난 비판을 하느냐고. 경제, 물가, 우리만 그렇습니까? 우리나라만 그렇습니까? 다른 나라에도 다 그렇습니다. 중국은 지금 2년을 넘기느냐 안 넘기느냐 하는 상황입니다. 중국이 G2 국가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나라 국민들은 여행을 좋아하고 여행 가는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사용하는 거는 괜찮고 왜 비난 비판을 하느냐고. 우리는 그래서는 아무것도 될 수가 없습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는 지금 신발끈을 다시 매야 됩니다. 국민들도 그렇고 아무리 인권이 있고 자유가 있다 하더라도 하도 하도 너무하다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동안 무엇을 잘못했냐고.
지금 공기업이나 관공서나 말 안 듣습니다. 공무원들 전부 다 지금 문재인 정부에 있던 사람들이 지금 아직까지 100여 명이 자기들이 정권이 바뀌고 거기에 업무를 못하겠으면 사퇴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일을 하겠습니까? 국회는 국회대로 경제 살리기 위해서 법안을 보내놔놨게 하나도 안 해주지. 어떻게 대통령이 할 수 있느냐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대통령이라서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대한민국 국민들이 정말 대한민국을 생각하고 우리나라를 번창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비난 비판하다고 임기가 5년 돼 있는 대통령이 그만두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나라를 위해서 우리는 같이 가야 됩니다. 언제까지 윤석열 대통령을 비난 비판할 것입니까? 한심하다는 겁니다. 잘하는 게 많습니다. 지난 정부 맨시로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일본 총리를 해라, 일본을 이야기하는데 지금 우리가 전쟁 중입니다. 북한의 김정은이는 계속 전쟁하겠다고 날뛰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일본하고 안보 해야 안 되겠습니까? 같이. 그래서 그래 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들도 좀 양심이 있어야 됩니다.